피해봐, 지금. 다쳐. 다쳐, 다쳐, 다쳐. 누나, 누나 먼저. 누나 니은자 먼저 하고. 그리고 재영이. 시작. 올라가서. 시작. 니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엄청 잘했어요. 재영이. 재영이 매달리세요. 누나처럼 아직 힘이 없으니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힘이 다 빠져서. 저기 왜 이래? 긁었어? 오늘은 21일이 돼서 굉장히 기쁘고 즐겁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몸종아리가 즐겁고 유쾌하게 시작을 안 해주네요. 이렇게 늘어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초이입니다. 드디어 20일, 오늘이 2000개 하는 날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첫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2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몸이 뻐근하네요. 사실은 오기 전에 위에 와서 이제 한번 산책 코스를 돌고 왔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한다고 했는데 <laughs> 오늘 몸이 더 무겁네요.
재영이가 숫자 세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10개 했다.
아빠 6세트 10개 할게요.
우리 안 돼. 마음속으로 세. 하나, 둘, 마음속으로. 셋, 마음속으로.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음속으로 세. 마음속으로 세.
괜찮아. 싸우지 않아요.
마음속으로 세라고.
애들이 보니까 힘이 납니다.
랄랄랄라. 랄랄랄라.
자, 이제 매달리기 도전. 여기 매달리기. 연지 먼저. 쟁이 여기 등 다치니까 조심하고. 누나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어. 조심해요. 허리 조심. 천천히 내려와, 쟁이.
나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아니, 최대한. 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난 토끼라고 해. 왜 토끼인데? 난 토끼라고 하냐고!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뭐냐?
사랑합니다.
오늘도 10세트 마무리, 20일 마무리, 2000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